In the night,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Feelings right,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Sleepless nights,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I can't help it, baby, not myself when the sun goes down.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가을 분위기를 내주는 색다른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요즘 잠을 푹 못 자가지고 얼굴이 되게 푸석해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마스크팩을 먼저 해볼게요. 진짜 이 마스크팩은 딱 이십 분 동안 붙이고 있으면 얼굴이 진짜 꿀잠잔 피부? 딱 그런 상태가 돼요. 음, 쿨링감. 이 시트에는 미역, 다시마, 우뭇가사리 이런 해조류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뭔가 되게 프레시한 느낌이 들어요. 이 시트가 적셔져 있는 에센스도 발효 해양 에센스래요. 성분도 좋고 사용감도 굉장히 좋아서 요즘 메이크업 전에 많이 쓰고 있어요. 왜 하루살이가 떨어져? 이렇게 마스크팩을 붙이고 우리는 수다를 좀 떨어볼까요? <laughs> 저 지금 이거 마시고 있어요. 요즘 제가 그 얼굴 트러블 때문에 유제품을 좀 끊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요즘 되게 달달한 커피에 꽂혔어요. 그래서 두유로 이렇게 대체해서 요즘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 두유는 제가 이거 사용하거든요. 매일 두유? 그 우리 콩국수 먹을 때 콩물 있잖아요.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제일 먼저 커피를 진하게 우려서 이 정도 넣어준 다음에 거기다가 꿀을 아빠 숟갈로 한 스푼 정도 넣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두유를 넣어주고 얼음을 해서 쉐킷쉐킷해서 <laughs> 먹으면 돼요. 저는 그 소이라떼 때문에 스타벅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 스타벅스를 그래서 자주는 안 가고 있어요. 이렇게 집에서 해먹기 때문에. 제가 진짜 트러블 때문에 한동안 진짜 고생했어요. 여름 내내. 그래서 저 여기 목까지 번졌었거든요. 제가 사진 다 찍어놨어요. 그래서 진짜 피부과 다니고 돈도 진짜 많이 쓰고 좋다는 거 다 해보고 했는데 저한테는 맞았던 방법이 있고 안 맞았던 방법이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좁쌀만 나서 그 좁쌀 여드름을 극복하는 이런 과정들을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화농성이 이렇게 막 목까지 났었잖아요. 그래서 그 화농성을 극복할 수 있었던 방법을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해요. 그것도. 구월 안에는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구월의 목표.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저 근황 토크. 제가 요즘 아침에 수영을 해요. 저는 완전 물을 무서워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랬던 제가 한 오 년 전에 집 앞에 수영장을 진짜 새해 결심을 해가지고 일월 일일부터 다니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접영까지 다 배웠었어요. 그러다가 요즘은 또 요가에 빠졌다가 또 이번 여름이 너무 더웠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더울 때 또 수영 생각이 자꾸 나더라고요. 요가 회원권이 끝날 때쯤 수영장을 그래서 등록을 했죠. 다시 시작했는데 동네 수영장은 이십오 미터잖아요. 근데 그 이십오 미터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되게 헥헥대고 막 그랬는데 지금 그렇게 한 지 또 한 달? 한 달 됐어요. 수영장 다닌 지. 근데 한 달 또 지나니까 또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 수영장을 가는 이유가 저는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자꾸 늦잠을 자는 거예요. 하루가 굉장히 짧게 느껴지고 늦게 일어나면. 그리고 밤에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뭔가 남들보다 덜 열심히 산 느낌? <laughs> 그래서 일부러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아침 반으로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도 안 하고 진짜 일어난 그 상태 그대로 수영 가방만 들고 딱 수영장에 가요. 저희 집에서 걸어서 한 이, 삼 분이면 가거든요. 그냥 씻으러 간다는 생각으로 일단 수영장에 가요. 일단 가면 재밌잖아요. 이제 이 마스크팩 떼볼게요. 음, 촉촉해. <laughs> 어떤 마스크팩은 붙였다가 떼고 나면 굉장히 뭔가 미끌미끌하거나 막 끈적거리는 뭔가가 남는 느낌이 드는데 얘는 딱 적당한 보습감이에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남은 액은 두드려서 흡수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크림 발라볼게요. 크림 이거는 메이크프렘 안심크림인데 굉장히 순해요, 이것도. 크림도 좀 가벼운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이제 선크림 발라볼게요. 이거 제가 한번 추천해드린 적 있었는데 라곰 셀러스 선젤이라고 이것도 되게 가벼운 제품이에요. 뭐야, 오늘 날씨 왜 이래? 날씨가 너무 어두워요, 갑자기. 요 며칠 계속 날씨 엄청 좋았는데 꼭 제가 촬영하는 날만 이렇게 어둡다니까요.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파데는 이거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실크 쓸 건데 이거랑 완전 꿀조합을 찾았어요. 이거 에스쁘아에서 새로 나온 페이스 마그넷 피팅 스틱인데 봐봐요. 이게 이렇게 풀처럼 생겼어요. 딱 풀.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거고 밤 타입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입 주변에 이런 데가 환절기만 되면 꼭 이렇게 하얗게 떠요. 버즘 핀 것처럼. 이런 부분에 그냥 립밤 바르듯이 이렇게 쓱쓱 발라줘요. 각질 잘 떼는 부분에 이렇게 먼저 발라주면 풀로 붙인 것처럼 파운데이션이 딱 달라붙어요. 근데 저 이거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이거. 음. 이제 파운데이션 발라볼게요.
아, 수영장을 다니잖아요. 근데 제가 가는 시간대가 여성 전용반이에요. 그래서 거의 그 시간대는 주부님들만 계시거든요. 근데 강사님은 남자분이세요. 근데 그 남자 선생님이 말을 되게 재밌게 하세요. 그래서 여기 회원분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았어요. 그걸 보고 제가 뭘 느꼈냐면 말을 사람이 잘하면 그 사람 자체가 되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던지 간에 그거는 자기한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무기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laughs> 가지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런 능력을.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말 되게 조리 있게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 보면 되게 부러웠는데 전 맨날 머릿속에서 엉켜서 횡설수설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수영장 얘기에서 지금 스피치 얘기까지 왔죠? <laughs> 종잡을 수 없는 토크. 이렇게 파데를 깔아줬어요. 언제 봐도 이 파데 색상은 제 피부톤하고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요. 아직 트러블 흉터들이 좀 남아있어서 그 부분 한번 커버해줄게요. 클리오 에어리핏 컨실러. 제가 맨날 이것만 쓰죠. 아, 진짜 그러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게 너무 좋아요. 진짜 색소 침착 같은 거는 시간이 답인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데 그 시간까지가 견디기가 어렵죠. 뭔가 메이크업이 잘 먹는 것 같아요. 기분이 좋은데? 오늘 메이크업 한대 그래놓고 제가 계속 수영 얘기만 했죠. 으, 네, 이렇다니까. 이렇게 트러블 자국까지 한번 커버를 해줬어요. 그리고 이거 써볼게요. contouring 크림인데 아리따움 세일할 때 샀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파데 브러쉬에 얘를 이렇게 묻혀서 얼굴 외곽 부분 이런 식으로 얼굴에 그림을 그려줬고 아까 사용했던 파데 퍼프로 다시 한번 이렇게 통통통 두드려줄게요. 이 정도로만, 이 정도로만? <laughs> 이 정도로만 윤곽을 한번 넣어봤고 파우더 처리 조금만 해줄게요. 저 여기 이거 히펜 보이세요? 이 파우더 너무 좋아해가지고 엄청 많이 썼거든요. 루나 파우더예요. 이렇게 구멍 날 때까지 쓰는 제품은 진짜 드물어요. 근데 이런 파우더 종류 중에 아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게. 광을 좀 죽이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터치를 해줬어요. 자, 이제 그럼 눈썹부터 같이 해봐요. 눈썹은 이거 베네피트. 이게 생긴 게 예전에 그 토니모리 아이라이너 있었잖아요. 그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색깔도 괜찮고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이게. 오늘은 좀 색다르게 산을 좀 살려볼까요?
아, 맞다. 저 그리고 수영이랑 같이 새로 또 시작한 게 있는데 요즘 영어 공부 다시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학원에 다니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냥 더 speaking을 잘하고 싶어가지고 그 화상, 화상통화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주 삼 회 삼십 분씩 그렇게 통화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요즘. 제가 다시 시작한 게 원래는 올해 미국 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그게 내년으로 미뤄졌거든요. 그래서 엘에이로 갈 거거든요. 근데 그 여행을 가면 제가 조금 더 거기 사람들이랑 자유롭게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서 배우고 있어요. 저는 뭐 시험 보고 그럴 거 아니니까 그냥 회화로. 근데 공부를 다시 한다는 건 너무 재밌는 일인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하면 그 통계를 볼 수가 있어요. 구독자들의 통계나 제 영상을 조회하시는 분들의 통계를 볼 수 있는데 거의 다 여성분들이고 그리고 거의 이십 대 초중반 분들이 제일 많았어요. 그래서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학생이 가장 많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그쵸? <laughs> 근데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그렇게 공부할 기회가 그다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잔소리처럼 들리겠지만 <laughs> 공부는 할 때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배웠던 것도 다 까먹어요. 근데 언어 같은 건 특히 그쪽 머리를 계속 안 쓰면 금방 까먹는 것 같아요. 저도 막 예전에 기타도 치고 그랬는데 며칠 전에 제가 기타를 다시 잡아봤거든요. 헉, 다 까먹은 거예요. 모르겠어, 하나도. 제가 그렇게 즐겨 치던 곡이 있었는데 그거를 다시 하려니까 다 까먹어가지고 너무너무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이렇게 눈썹을 만들었고 이제 아이섀도우 해볼까요? 타르트. 이 팔레트 너무 좋아요. 세포라 갔을 때 조금 더 사올걸. 핫라인 이 색깔로 아이홀 부분에 넓게 칠해볼게요. 여기 아래 부분에는 이 브라운색과 이 연한 베이지색을 섞어가지고 눈 아랫부분에도 연결되게. 이제 이 팔레트로 넘어와 볼게요. 쓰리씨 메종 키츠네 팔레트인데 여기에 있는 이 짙은 브라운 색깔을 눈 꼬리 쪽에서 안으로 살짝 들어오면서 음영을 넣어볼게요. 이제 완전 납작한 브러쉬에 여기 금색 펄이 있어요. 존재감은 있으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펄이라서 요즘 잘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 위에 중간 부분에도 발라줄게요. 음, 가을이다. <laughs> 아이라이너는 오랜만에 삐아 사용해볼게요. 삐아 붓펜 아이라이너고 브라운 색깔이에요. 오늘은 살짝 빼볼까요?
이 정도로 아이라인 눈꼬리를 좀 빼봤고 fake lash 그려줄게요. 한 세네 개 정도? <laughs> 지금 이렇게 티나죠? 오랜만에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이거 일본에서 사온 decorative eyelash? 이게 되게 화려한 듯 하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화려한 듯 하면서 예쁜 게 뭐야? <laughs> 화려한데 어, 부담스럽지 않은 <laughs> 이 말이 하고 싶었어. 트위저가 없어졌어요. 쪽집게 써야겠다. <laughs> 속눈썹을 붙일 때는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답니다. 이렇게 풀을 발라주고 말려준 후에 붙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전 처음에 속눈썹을 붙일 때 그걸 잘 몰라서 이렇게 풀 붙이고 바로 올려가지고 막 이렇게 밀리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얘를 말려야 돼요. 색깔이 다시 투명해지고 어, 이 정도면 너무 말라서 속눈썹 안 붙으면 어쩌지? 할 정도까지 기다려야 돼요. <laughs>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붙이면 한 번에 딱 얘가 붙어요. 이 속눈썹 아까 제 말이 딱 맞죠? 화려한데 부담스럽지 않은. 이 상태에서 뷰러로 한번 찝어줄게요. 원래 내 속눈썹이랑 지금 붙인 인조 속눈썹이랑 너무 동떨어지지 말라고 합쳐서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뷰러에 찝었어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로 한 번씩 가볍게 그냥 쓸어줄게요. 아래에도 똑같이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다 해줬습니다. 너무 가까우니까 이제 뒤로. 이제 블러셔 해볼게요. 블러셔? 블러셔? 블러셔는 어반디케이 써볼게요. 이렇게 shading, 하이라이터, 블러셔 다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여기서 블러셔랑 하이라이터를 살짝 섞어서 쓸 거예요. 오늘은 볼 중앙 쪽에 동그랗게. 날씨가 진짜 가을이다. 여러분들은 가을 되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어떤 분들은 개강하고 그러니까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저는 근데 뭔가 끝난 느낌이 들어요. 음, 나뭇잎이 그렇잖아요. 봄에 새싹을 틔우고 그러다가 여름에는 울창하게 파릇파릇하게 절정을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을이 되면 낙엽이 되어 떨어지고 겨울이 되면 앙상한 가지만 남고, 그래서 가을 되면 뭔가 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너무 전지적 나뭇잎 시점인가? <laughs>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쉐딩도 한번 써볼까요?
Myself when the sun goes
그리고 이 클리오 프리즘 에어 섀도우 중에서 제일 밝은 색깔 있거든요. 이 색깔을 새끼손가락에 살짝만 묻혀서 여기 눈에 눈곱 끼는 부분 있잖아요. <laughs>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살짝 터치를 해줘요. 이렇게 해주면 눈매가 진짜 시원해 보인답니다. 그리고 여기 입술 산 위에 부분하고 그리고 코끝 부분하고 여기 눈썹 산에 아랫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도 눈썹 뼈 부분 이 부분하고 그리고 여기 볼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부분 여기를 살짝살짝 터치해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해볼 건데 머지 립스틱이랑 쓰리씨 소프트 립 라커. 머지 립스틱은 완전 말린 장미? 말린 장미 색깔이고 이거 쓰리씨 소프트 립 라커는 이런 브라운 색깔이 많이 섞인 감색 그런 색깔이에요. 일단 립스틱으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저는 입술이 얇기 때문에 두꺼워 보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오버립을 해줍니다. 완전 색깔도 그렇고 질감도 그렇고 완전 가을에 어울린다, 그쵸? 우와, 택배 왔어요. 그리고 이제 소프트 립 라커. 이 색깔은 진짜 독특해요. 다른 데서 잘 보지 못했던 색깔이에요. 입술 중앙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립까지 발라주면 완성입니다. <laughs> 가을을 맞아서 이렇게 베레모도 한번 써봤어요. 오랜만에 썼더니 모양이 잘 안 잡히는 것 같아. 머리는 판고데기로 그냥 살짝 물결 웨이브 넣어봤고 오늘 이렇게 가을을 맞아서 가을가을한 색조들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laughs> 근데 메이크업보다 오늘 수다를 많이 떨어가지고 <laughs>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 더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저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 다음에도 루시파크에서 또 만나요. 안녕!
In the night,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Feelings right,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Sleepless nights, you wake me up when the sun goes down. I can't help it, baby, not myself.